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미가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미가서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 절망이다. 나는 가지만 앙상하게 남은 과일나무와도 같다. 이 나무에 열매도 하나 남지 않고 이 포도나무에 포도 한 송이도 달려있지 않으니 아무도 나에게 와서 허기진 배를 채우지 못하는구나. 포도알이 하나도 없고 내가 그렇게도 좋아하는 무화과나 열매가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없어졌구나. 이 땅에 신실한 사람은 하나도 남지 않았다. 정직한 사람이라고는 볼래야 볼 수도 없다. 남아있는 사람이라고는 다만 사람을 죽이려고 숨어서 기다리는 자들과 이웃을 올가미에 걸어서 잡으려고 하는 자들뿐이다. 악한 일을 하는 데는 이력이 난 사람들이다. 모두 탐욕스러운 관리, 돈에 매수된 재판관, 사리사욕을 채우는 권력자들 뿐이다. 모두들 서로 공모한다. 그들 가운데서 제일 좋다고 하는 자도 쓸모없는 잡초와 같고 가장 정직하다고 하는 자도 가시나무 울타리보다 더 고약하다. 너희의 파수꾼의 날이 다가왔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하실 날이 다가왔다. 이제 그들이 혼란에 빠질 때가 되었다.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이 새벽 기도의 시간에 미가서 말씀, 지금 계속 이 새벽 기도의 시간에 나누는데, 이제 오늘이 이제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미가서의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칠 장이. 그래서 칠 장은 이제 좀 이번 주하고 이제 다음 주 이렇게 보겠는데요. 육 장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제 이스라엘을 고발, 고발하시잖아요. 그리고 그들의 죄악상을 자세하게 설명하셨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어떻게 선고하셨어요? 이제 제, 예, 판결을 하셨죠. 너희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않을 거다. 아무리 뭐 포도나무를 심고 또 무화과나무를 심고 뭘 씨를 뿌리고 뭐 계획을 가지고 막 해도 너희들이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수고는 하는데 다 헛수고가 된다는 거예요. 이보다 정말 어이없고 비참한 일은 없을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제 결실이 없다. 그건 뭐, 이, 받아, 받아들이는 거죠. 한 게 없으니까. 그런데 새벽부터 밤까지 열심을 내고 수고하고 했는데 남은 것은 없다.
그리고 그들에게 너희들이 모욕과 수치를 당하게 될 거다. 그러한 이제 주님의 이, 이 그들을 향한 이제 심판이 이어져 이, 이, 있으셨죠. 그리고 이제 칠 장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미가를 통해서 말씀하게 하시고 선포하게 하시고 그들의 귀에 들리도록. 근데 그걸 전하고 나니까 지금 미가가 답답한 거예요. 또 그 스스로도 그렇고 나라의 지금 꼴을 보니까 변화되지도 않고 여전히 예, 자기들은 잘한 게, 잘못한 게 없다고 하고 이 육 장에서도 그들이 말했잖아요. 하나님, 그럼 우리가 얼마나 더 하면 됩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까? 더 열심히 제물을 드리면 됩니까? 헌금을 더 하면 됩니까? 뭐가, 음, 뭐가 더 하면 됩니까? 할 정도로 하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시는지, 왜 이, 이 시대가 이, 이렇게 됐는지 그 반성이 없어요. 되돌아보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이제 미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전달하게 하시고 또 선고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일 절에 보시면 아, 절망이다. 그러니까 전하면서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이 상황이 지금 정말 힘겹게 가는구나. 그런데 거기에 뭐라고, 이 절망의 대상이 나는 괜찮고, 아유, 저 사람들이 문제야. 나는 그래도 바르게 살았고 바르게 했는데 저 인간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 꼴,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야. 그런 게 아니라 이 미가는 뭐예요? 나는, 그래서 자기를 먼저 되돌아보는 거예요. 나는 괜찮은 줄 알았다는 거죠. 저 사람들이 문제였고 저 사람들이 바뀌었어야 되고 저 사람들이 이, 이 엉망이었어. 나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보니까 나는 가지만 앙상하게 남은 과일나무도 같다. 자기도 똑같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남, 이 괜찮은 나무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앙상하게 남은 과일나무와 같다. 거기에는 나무 열매도 하나 남지 않고 이 포도나무에 포도 한 송이도 달려있지 않으니.
그러니까 자기도 똑같다는 거예요. 형편없다는 거죠. 아무도 나에게 와서 허기진 배를 채우지 못하는구나. 보통 열매를 해놓는 것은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그래도 허기를 달래고 갈증을 해소하고 뭐 이런 역할을 했었는데 그런 줄 알았는데 자기도 똑같은 거예요. 포도알 하나도 없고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무화과나무도 없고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없어졌구나. 자기를 비롯한 이스라엘 전체의 모습이 이렇다는 거예요. 누구도 거기서 자유로울 사람이 없다는 거죠. 지금 미가의 탄식이 여기 담겨져 있어요. 그러면서 아, 절망이구나. 개역개정에는 재앙이로구나. 그 시대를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 어떠했을까? 바뀌지 않는 사람들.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서 전하고 외치고 깨닫게 해주시고 했는데도 자기는 괜찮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기는 괜찮다는 거죠. 하나님은 각자에게, 우리 모두에게 바라시는 열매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남들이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은 잘 봐요. 저 사람 그리스도인으로 저렇게 살면 돼? 저렇게 행동하면 돼? 왜 저래? 판단하고. 근데 이 판단하는 자체가 선악과를 따먹은 그 행위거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따먹지 말아라. 그것은 먹, 먹는 것이 아니다. 그 얘기는 판단하지 말라는 거거든. 근데 우리는 참 많이 판단해요. 저 사람은 저렇다, 이 사람은 이렇다. 그건 뭐 나도 자유로울 수, 저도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근데 각자에게 하나님은 열매를 바라세요. 남의 열매 없는 것은 뭐라고 하는데 내 열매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내 상황이 이러니까. 나는 좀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나에게는 이해를 해주기를 원해, 나를. 그런데 남에 대해서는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이 미가는 자신을 먼저 되돌아보는 거예요. 야, 나도 열매가 없구나. 내가 누군가에게 뭘 전달해 줄 그런 열매가 없는 인생이구나. 그러니 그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야, 절망이다. 재앙이구나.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땅에 정의와 공의의 열매가 가득해야 되는데 그 열매가 없는 거예요. 사랑의 열매가 가득해야 되는데 그 열매가 없는 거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열매들이 넘쳐나야 되는데 그 열매가 없는 거예요. 지금 미가를 통해서 우리가 육 장에서 본 것처럼 세 가지 열매를 하나님은 계속해서 맺기를 원하시거든요. 공의의 열매, 사랑의 열매, 동행함의 열매. 그는 이전에 아모스 선지자나 호세아 선지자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그 열매 맺기를 요구하셨거든요. 지금 미가는 그 세 선지자의 그 메시지를 요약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요구하시는 그 열매를 찾으시는데 지금 미가 선지자는 자기에게도 그게 없구나, 없었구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그 열매들이 있나요? 누군가 우리 교회에 와서 쉼을 얻을 수 있나요? 누군가 우리 교회에 왔을 때 위로의 열매를 맛볼 수 있을까요? 어떠한 음, 죄를 지고 어떠한 형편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가 우리 교회에 왔을 때 용납하고 포용하고 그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열매가 있을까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다른 교회는 몰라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 좁은 길이고 십자가이고 순교자의 삶, 그러한 상황이 내게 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그 열매가 우리 교회에 있을까요? 지금 미가가 그걸 보는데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없어졌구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에 이 땅에 신실한 사람도 없고 정직한 사람들도 본래 없고 남아있는 사람이라고는 다만 뭐예요? 죽이려고 숨어서 기다리는 자들, 이웃을 올가미에 걸어서 잡으려고 하는 자들. 삼 절에는 악한 일을 하는 데는 이력이 난 사람들이에요. 이건 그거에서는 그냥 눈이 번쩍번쩍하는, 모두가 탐욕스러운 관리, 돈에 매수된 재판관, 사리사욕을 채우는 권력자들. 또 이들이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서로 또 공모해요. 사 절에 보시면 그 가운데 그래도 저 사, 그냥 괜찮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어떻게 해요? 풀과 같은, 잡초와 같은, 정직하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가시나무 울타리보다 더 고약하다.
그러니까 회개, 이 모든 사람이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괜찮아. 저 사람이 문제 아니라는 거예요. 모두가 하나님 앞에 주님 용서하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너희 파수꾼의 날이 다가왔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하실 날이 다가왔다. 이제 그들이 혼란에 빠질 때가 되었다. 지금 온 나라가, 온 백성이 하나님이 그들을 세우신 이유를 모르고 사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셨는지, 왜 그 일을 맡기셨는지, 왜 오늘도 그 생명을 연장하셨는지 그것을 모르고 나는 괜찮겠지? 우리 교회는 괜찮겠지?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거죠. 주님은 그 하나하나를 보면서 너무, 그러니까 지금 이 미가의 탄식은요, 하나님의 탄식이에요. 미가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셔야 돼. 저 사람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똑같다는 거예요. 절망의 순간이라는 거죠. 절망의 순간. 하나님께서 신실한 그 한 사람 오늘도 찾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그 한 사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시대를 바꾸실 수 있어요. 그 새로 온전히 선 그 교회를 통해서 이 시대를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오늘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하나님, 내가 바로 서길 원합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온전히 서는, 오늘 또 그렇게 결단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주님의 신실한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 앞에 정직한 그 한 사람이 되기를 다시 결단합니다. 주님, 남을 판단하기 전에, 평가하기 전에 나를 먼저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나도 똑같은 사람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아니곤 살 수 없음을 고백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